자, 박현식님 어떻게 잘 치실 건가요?
네, 이번 싱글이죠. 오늘, 오늘도 싱글.
싱글이에요? 어, 무조건 싱글?
네, 오늘도 싱글.
어, 그래서 몇 개?
후반에 이제 딱 이 분 쳐야지, 이 분.
이 분? 어, 이 분. 잘못될 것 같다. 이 분 맞아요?
이 분, 이 분.
음, 알았어요. <laughs>
샷.
L, L 있더라, L. 퍼플색. 야, 첫 홀은 그냥 볼!
첫째로 왼쪽이네.
<laughs> 너무 즐겁죠? 아, 이제 좀 약 올려도 되냐?
아, 그럼.
전반에 너 카메라 좀 울렁증 있는 것 같아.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자, 제대로 친다던 박현식 선수 어떻게 된 건가요?
딱 핸디 딱 주고 시작. 딱 딱.
아, 핸디 하나? 한타 핸디?
네, 한타.
음, 오케이, 좋습니다. 핸디를 줬다고 하는 박현식.
와, 생겼다.
아니, 뭐 일본 홀만 되면 <laughs> 땡겨 쌌네 그냥.
공략, 형님, 코스 공략.
야야야야, 어어, 야, 그,
공략. 코스 공략이라니까, 형님.
저기 좀 치기 전에 그럼 공략법 좀 미리 말하고 좀.
코스 공략. 딱 봐도 왼쪽 언덕이잖아요, 형님.
아니, 놀랬잖아.
딱 봐도 왼쪽 언덕이잖아요.
놀랬어.
거리가 좀 짧았구만.
어, 오케이, 공략.
거리가. 나이스. 본대로 갔어. 런발. 붙었어. 나이스. 흐른다. 붙었어, 붙었어. 어, 아, 런발 붙었어. 앞이잖아.
아유, 파는 해야지 편하게. 핸디를 한 개 준 건가요? 두 개 준 건가요?
딱 한 개죠, 형님.
한 개요?
어, 오케이죠, 뭐.
어, 오케이.
나이가 많네.
오케이라고 하면 너무 먼데?
아, 나이가 많아서 그래, 형님.
<laughs>
거리 딱 좋아하는 거.
핸디 두 타 준 거 아니죠? 네, 여지없이 핸디 두 개 줬죠. 오케이.
자.
Good shot. 어. 야, 사고 아니야? 너 어디까지 간 거야?
그냥 그랬어.
나 사고 난 줄 알았네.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벙커 피했네.
오이오팔 드리면 되죠.
네. 자, 두 번 찬스. 저랑 같은 방향 같은데요?
페이드가 안 나.
오!
엣지, 엣지.
아, 크다. 해. 조금 크다. 오, 나이스.
더 봤어야 되네, 형님. 어, 나이 많아요.
와도 될 뻔했네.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아.
완전 피나이.
와, 핀발.
와, 붙었다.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이야.
시작해, 이제.
이제 탔어?
아우, 붙었어.
아, 니어 먹었네.
아, 이래서 내기를 해야 된다니까.
와.
저거 빼진 않겠지.
아, 티가 여기 있었어?
내기를 했었어야 했나봐요.
에? 전 더,
아, 얻어 걸린 거지 뭐.
어, 이거 더 좋은데?
자, 이거 좋다.
아니야, 나 왼쪽.
아, 현식이 오빠 또 버디야?
왜 치지도 않았는데 그래요? 응? 나 어디야?
나이스, 좋지.
아.
예.
이거 봐. 돌아갈 것 같다니까?
응.
와, 나이스.
아.
어, 원하네.
야, 이거 씨.
퍼봤어야 되네.
이거 니어라, 니어라.
아, 좌측.
어, 맞바람이라 살까? 왼쪽. 어. 경건한 마음으로.
완전 좋아.
아, 자꾸 우측으로 열린다. 어, 까서 좋아요. 이거 갈 것 같아, 까서. 어, 오히려. Nice on.
Three on. 결정적 펫.
오,
어, 이거 짧으면 안 되죠. 사고인데, 짧으면 사고인데.
오호.
어.
아, 약해.
약했다. 오케이.
잘못 맞았어. 하하, 이거. 오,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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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설마, 에이. 이거 알겠지. 뭐?
와, 이거 빠진다고?
Good shot!
Good shot. 왔어. 왔어. 오, 이것도 나쁘지 않아.
와, 세, 세, 세. 오.
이렇게 칠 거였으면?
그냥 스트레이트 꽂았어야죠, 형님.
응. 아니, 또, 약해서 또 쭉 빠질까봐.
잘 쳤는데.
아, 땡겼다. 오, 이거 핀. 좋다. 오.
안 돼, 안 돼서. 들어는 왔네.
먼저 할게요, 형님.
응. 어디 펫?
좋다. 거리만 맞으면 돼.
와!
아,
오케이.
와, 나이스 파.
나이스. 엄청 잘 쳤는데.
나이스 파.
가다.
약해, 약해. 하하, 약해. 아, 이렇게 과감하게 못 치냐, 이거를. 이렇게 내리막을 너무 생각하나 봐.
샷!
나이스.
아이고.
어, 말린다. 괜찮을 것 같은데요?
샷. 아이피 우측.
살짝 우측 출발. 도로 걸리고 있어. 오케이.
근데 이거 쉽지 않다.
땡겨니까.
음, 살짝. 나 빼, 나 빼.
아, 후라이 우측 봤는데.
나 빼. 다섯 번째 샷. 쉽지 않다.
고객님, 오르막이요.
아, 아, 안 돼.
아, 왜 또 저기 맞아. <laughs> 나 미치겠다.
좋다. 들어갈 것 같다, 이거?
아, 까비.
아.
오케이.
터치 좋다.
나이스.
어, 안 먹네.
오케이, 오케이.
와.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생각보다 안 먹었어. Triple.
야, 잘 맞았다, 이거.
Good shot.
핏발인데?
이 벙커.
Good shot!
Nice out. 아웃.
아웃만 했네.
음.
나이스 아웃.
붙이는 게 쉽지 않아, 이 벙커.
거리 좀 있어서.
오르막인데 터치하시.
와, 부딪힌다, 가다가, 씨.
오. 그러니까.
거리 맞은 것 같은데.
그러게. 아, 저거 맞을 것 같더라니.
아이, nice, nice. Nice 파.
아. 아, 저 끄나풀이 걸릴 것 같...
됐다.
아.
네, 민판 됐죠?
자, 괜찮아요, 형님, 왼쪽.
좋다, 이건.
Good shot이다.
야.
음, 땡겼다. 까비, 까비. 됐어, 됐어. 야, 그래도 우측으로 조금씩 흐른다.
방향 진짜.
와, 이게 세네. 아닌 보기.
어.
어제 팔십구 개 지키기로.
오케이.
아, 약해. 됐어. 아씨, 또 셌어, 씨.
아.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아우.
고생했어, 고생했어. 이겼네, 현숙이.
누굴요?
나를 이겨버렸어.
아, 오늘 싱글 치기로 했는데, 아.
응, 싱글은 어렵지. 야, 나, 어, 내가 봤을 땐 싱글은 어려워. 네, 고생하셨습니다.
쓰리퍼트라네.